장소의 전치사죠. Over, under, near 되겠습니다. 자, 그 밖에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에 over, under, near가 있습니다. 말이 좀 길죠. Over는 뭐뭐 위에, 접해 있으면 안 돼. 그냥 바로 위에 있는 거야. There is a rainbow over the mountain. 산 위에 있어요. Over. Rainbow가. 이거 그죠? 무지개죠. Under는 뭐뭐 아래라는 얘기죠. 바로 밑에라는 얘기죠. 뭐에서 바로 밑에. Your backpack is under the chair. 자, 너의 그 가방이 의자 아래에 있어요. 자, over라는 것은 위에 있는 거죠. 위에. 바로 위에 있는 거죠. under는 아래에 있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수직으로, 보통 얘는 이제 수직으로 위, 수직으로 위, 아래에 있는 거예요. 보통. Near는 근처에라는 뜻이죠. 근처에 이런 얘기죠. Don't set up a tent. 텐트를 설치하면 안 돼. 강 근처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죠? 위에, 아래에, 근처에. Over, under, near. 자, 괄호 안에서 알맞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Boat sailed. 자, 그러면 다리 아래로 다녀야겠죠? Under가 되겠어요. 보트가 다리 아래로 지나가는 거죠. The sun shines. 태양이 빛난다. 산 위에서. 그래서 이렇게. On 쓰면 산에 딱 달라붙어 있는 거고 over는 떨어져 있는 거야. 자, 수직. 그리고 얘는 뭐죠? 떨어져 있어야 돼. 표면에 접해 있으면 안 돼요. 뚝 떨어져 있는 거야. 그랬어요? 그 다음에 헬리콥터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건물 위를 over. 애들이 종종 숨는다. 침대 아래에 under죠. 침대 위에 숨으면 안 되겠죠? Is there a department store? 야, 백화점이 있냐? 근처에 near. Bumblebee 되어 있습니다. 이거 말벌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꽃 위를. Don't go. 가지 마십시오. The wild animals. 근처에, 야생동물 근처에 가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